자, 오늘 함께 봉독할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9장 46절로 48절까지 말씀을 교독합니다. 마지막 절은 같이 읽겠습니다. 제자 중에서 누가 크냐 하는 변론이 일어나니 예수께서 그 마음에 변론한 것을 아시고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자기 곁에 세우시고 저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 어린아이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요 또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곧 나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라. 너희 모든 사람 중에서 가장 작은 그이가 큰 자니라. 아멘. 세상은 이 피라밋 구조라고 하죠. 이 올라갈수록, 직위가 올라갈수록 그 인원이 줄어들고 또 올라가면 맨 꼭대기에는 한 사람이 전체를 다 통치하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군대가 그렇고 또 일반 회사, 직장이 그렇습니다. 사원들 숫자는 많죠. 그렇지만 그 사원들 중에 대리나 과장, 부장 이렇게 직급을 올라가다 보면 그 인원들이 더 늘어나는 것이 아니라 점차 그 인원들이 줄어들고 그 회사를 대표하는 경영자는 단 한 사람이 그 전체의 회사를 경영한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은 군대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군대에 가면 사병들이 있고 사병들 위에 소대장, 중대장, 대대장, 또 연대장, 사단장 그렇게 계속 올라가면 국군 참모총장 혹은 대통령 이렇게 군 통수권자는 한 사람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떠한 인적 구성을 봤을 때 마치 피라밋 구조라고 얘기합니다. 따라서 사람들은 지금보다 더 나은 직책, 지금보다 더 나은 계급, 지금보다 더 나은 위치로 올라가는 것을 승진이라고 얘기합니다.
사람들은 지금보다 더 높은 곳에 오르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합니다. 사람들은 지금보다 더 높은 자리에 오르기 위해서 애쓰고 수고합니다. 그것은 모든 사람들이 다 그렇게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개중에 뛰어난 사람, 능력 있는 사람만 그 다음 단계로, 또 그 위에서 또 그 다음 단계로 점차 올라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마 이제 한 열흘 정도 앞으로 다가온 선거를 위해서 사람들이 선거운동하는 것을 아마 보실 겁니다. 거기서 보면 사람들이 굽신굽신 거리면서 한 표 찍어달라고 얘기를 합니다. 더 많은 득표를 받은 사람이 시의원이 되고 도의원이 되고 혹은 서울시장이나 그 이상의 어떠한 직책을 갖게 되기 때문에 사람들은 더 많은 사람들의 지지를 얻으려고 온갖 공약을 그들이 쏟아내고 있고, 자기가 인간적으로나 사회적으로 청렴한 사람이다, 하자가 없다라고 하여 자기 재산을 공개하고 자기의 도덕성에 대해서, 자기 인품에 대해서 사람들에게 어필하려고 합니다. 이것은 더 높은 지위에 올라가야 더 높은 권력을 얻고, 더 높은 권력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지금보다 더 나은 위치에 자리해야만 그 자리에 해당되는 만큼의 권한, 권력을 누릴 수 있기 때문에 사람들은 더 높은 곳으로 오르기 위해서 애쓰고 수고한단 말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 주님 말씀하신 이 말씀을 보면 이 높아진다라고 하는 것, 지금보다 더 높아진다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사람들은 세상에서 승진하는 것처럼 세상에서 어떤 지위나 어떤 역할을 얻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하는 것으로서 또 자기의 실력이나 자기 능력을 인정받아야만 더 높아진다라고 하기에 사람들은 스펙을 얻기 위해서, 또 사람들은 좋은 학벌을 얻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하고 부단히 애쓰고 수고하지만 오늘 주님은 하나님 나라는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걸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지극히 작은 어린아이를 대접하는 자, 영접하는 나라가 바로 큰 자라 인정을 받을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떠한 그 자격, 하나님 나라에서 더 높아지려고 하고 누가 더 높으냐, 제자들 중에서 누가 더 수제자냐, 누가 더 인정받고 있느냐, 이것을 논하고 있을 때 우리 주님은 섬기는 자, 지극히 섬기고 섬기는 자가 큰 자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을 보면 지극히 작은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는 자가 주님 나라에서 큰 자다 인정을 받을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얘기만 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이 친히 자기 자신이 낮아지고 낮아지려고 오셨고 또 지극히 겸손하기 위하여 자기 자신을 쳐서 복종시키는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제자들을 발을 씻기시며 섬김의 본을 보여주셨고 또 가장 낮은 위치, 가장 부족한 자, 이 역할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종국에는 그가 부활 승천하여 하늘에 오르신 곳까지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교회는 하나님 나라의 모형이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고자 하는 자가 교회를 다니지 않고 신앙생활하지 않는 자가 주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기에 이 교회는 저 천국 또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현현되어진 모습이 되어야 이게 합당한 교회, 정상적인 교회라고 얘기합니다. 교회에서도 직분이 있죠. 평신도들이 있고 그들 가운데 집사를 세우고 또 그들 가운데 안수 집사나 장로 혹은 전도사나 목사를 세우게 됩니다. 세상의 어떠한 지배 구조로 본다면 교회도 직분자의 숫자나 기타 여러 가지로 봤을 때는 피라미드 구조처럼 보입니다. 또 세상 조직에 익숙한 사람들은 교회에 와서 그 조직을 세상 조직과 같은 조직이라고 생각하고 판단을 합니다. 그렇지만 교회 조직은 이 세상 조직을 닮아서 만들어진 조직이 아니라 하늘나라, 하나님 나라의 그 조직을 이 땅에서 현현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것은 우리 주님께서 지극히 작은 자를 영접하는 자가 주님 나라에서 큰 자다, 하나님 나라에서는 섬기는 자가 큰 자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 교회에서 가장 큰 자가 어떤 사람인가? 이 교회에서 어떤 사람을 섬기고 어떤 사람을 공경해야 되는가? 나보다 높은 지위, 나보다 높은 직급, 나보다 높은 어떤 벼슬을 갖고 있는 사람을 섬기고 그들을 공경하고 그들을 따르는 것은 교회의 모습이 아닙니다. 진정한 교회의 모습은 섬김이 실천되는 교회입니다. 지극히 작은 자가 존중받고 지극히 작은 자가 우대받는 것, 이게 바로 우리 주님이 세우신 교회고 저 하늘나라의 모형이 이 땅에서 현현되는 교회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목사가 가장 높은 직위가 아닙니다. 교회에서 가장 높은 계급이 목사가 아니고 전도사나 안수집사나 장로가 그 다음 서열이 아닙니다.
교회에서 가장 높은 자, 교회에서 가장 높은 자는 아마 그리스도 예수가 되어야 될 겁니다. 그렇지만 예수께서 발을 씻기시며 지극히 겸손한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으니 우리 역시도 예수님처럼 지극히 작아지려고 하고 낮아지려고 하고 섬기려고 하는 것, 이게 바로 우리 주님이 원하시는 교회의 모습이요. 그런 교회가 우리 하나님께서 칭찬하신 교회라 말할 수 있을 겁니다. 따라서 우리가 같이 기도하실 때 우리 사랑하는 순종교회, 이 교회가 진실로 섬김이 있는 교회, 봉사가 있는 교회, 배려가 있는 교회, 사람들 위해 스스로 높아지려고 하는 그러한 어리석은 교회가 아니라 스스로 작아지고 낮아지고자 하는 겸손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가장 작은 자를 섬기며 공경하며 또 그들을 발을 씻길 수 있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하늘나라의 그 모형이 이 땅에 실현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간절히 사모하며 한 목소리로 기도합니다.